네,
대대장님께 대한 경례.
대대님께 대하여 경례!
단결!
단결! 바로!
이어서 대대장님께서 부대 마크를 수여하시겠습니다.
상병 김수로! 대한민국 최고의 부대, 열쇠 부대에 온 것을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부대원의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그래, 훌륭하다. 반갑다.
감사합니다.
상병 서경석! 오늘 새벽 집을 나서면서 가슴속에 두 개의 열쇠를 품었습니다. 하나는 선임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줄 열쇠이고, 또 하나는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키는 나라의 문을 꼭꼭 걸어잠글 열쇠입니다. 열쇠입니다.
그래, 훌륭하다. 반갑다.
감사합니다.
상병 샘 해밍턴, 시킨 대로 열쇠처럼 모든 걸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래, 반갑다.
이병 박건형! 만나서 반갑습니다. 살면서 열쇠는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만능 열쇠 같은 이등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훌륭하다. 반갑다.
지금부터 아라우부대 전입신고식이 있겠습니다. 단장께 대한 경례.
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충성.
바로!
태극기 부착.
상병 김수로! 몇십 년 전 필리핀 국민들의 큰 전시와 같은 상황에서 나라를 도와줬습니다. 피해 은혜를 땀의 은혜로 갚을 수 있어 가문의 영광입니다.
상병 서경석!
환영한다.
아라우 말 그대로 어둠 뒤엔 태양이 반드시 옵니다. 희망의 불씨를 제 손으로 지피겠습니다. 지피겠습니다.
그래. 근데
죄송합니다. 이병 박건형! 이 부대까지 오면서 해맑게 웃는 아이들의 미소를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반드시 또 다른 태양이 돼줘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부대에 있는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뜨거운 태양이 되겠습니다.
이병 정병 필리핀 국민들 가슴속에 기억 속에 남을 수 있도록 재난재해 복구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이병 헨리! 반갑습니다. 아까 공항에서 오면서 힘들고 이렇게 어렵게 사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최대한 돈 많이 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왔으니까 망고 먹고 싶습니다.
그래.
전입 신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인께 대한 경례.
대대장께서 경례!
듣고
바로!
네, 반갑다.
감사합니다. 황금 독수리 부대에 온 걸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며 이 시간을 끝까지 소중하게 여기겠습니다.
아우, 좋다.
감사합니다. 그냥 독수리는 되고 싶지 않습니다. 반드시 황금 독수리가 되어 적들이 겉모습만 봐도 움찔하게 만들겠습니다. 움찔하게 만들겠습니다.
네, 황금 독수리로 태어나길 바란다.
야!
독수리보다 무겁지만 독수리처럼 제대로 날리겠습니다.
아우, 좋다.
일병 헨리! 이번 유격 한다고 들었습니다. 전 집에서 유격 영상들 많이 봤습니다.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격맨 되겠습니다.
와, 아주 좋다. 진급 축하한다.
예, 그리고 저 얼마 전에 저 앨범 나왔습니다. 저 앨범 나왔습니다. 저 아직 사인 안 했는데 사인 해드리겠습니다.
아, 고맙다. 내 열심히 듣도록 하마.
네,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팬사인 오시고 싶으면은, 저 팬사인 오시고 싶으면은, 저 팬사인 오시고 싶으면은 여기 카페에다가 가입하면 됩니다. 여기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 내 불행하게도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앞으로 열심히 듣도록 하마.
감사합니다.
네, 차렷! 대장께서 경례! 결정!
결정!
바로! 병장 김수로 병장 서경석!
병장 샘 해밍턴, 이제 처음으로서 병장 배터리 4개 달았습니다. 이제 충전 제대로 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한다.
대장님께서 형님!
돌격!
돌격!
바로!
인사명령 병자 1호 정찰대 병장 김수로.
제 베스트 프렌드가 오뚜기 부대를 나와서 지금 멋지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친구와 같이 이 부대로 온 것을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최고의 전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
병장 서경석! 오뚜기는 저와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 어떠한 역경이 닥쳐도 절대 쓰러지지 않는 살아있는 오뚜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뚜기야! 오뚜기야!
그래, 반갑다.
오뚜기!
병장 샘 해밍턴! 발하고 다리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반갑다.
이곳의 격리의 구호처럼 어떤 상대를 만나도 돌격하여 승리해내겠다는 자세를 하겠습니다.
그래, 반갑다.
일병 헨리! 여기 부대 마크 눈사람처럼 생겼습니다. 좋아합니다, 눈사람. 아, 그리고 이 막도 배트맨처럼 생겼습니다. 저는 배트맨처럼 멋있게 하겠습니다.
그래, 반갑다.
대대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부대 차렷.
네! 측! 대장님께서 경례!
단결! 할 수 있습니다!
단결! 할 수 있습니다.
병장 김수로!
부채가는 게 엄청 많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끼 민정경찰이 된 것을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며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여 지킬 것을 명받았습니다!
그래, 그 김수로 병장은 몸이 아프다고 내가 얘기 들었는데 그 이번 7사단에서는 특별히 다양한 임무를 부여할 테니까 임무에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병장 서경석! 백마부대에서 시작해서 칠성부대 오는 데까지 21개월이 흘렀습니다. 밤하늘의 북두칠성처럼 아름답게 마무리하셔! 마무리하셔!
그래, 고맙다. 그래, 고맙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몸 건강히 이번 훈련을 잘 받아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병장 샘 해밍턴!
그래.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주입니다. 이번이 마지막으로 한번 제대로 붙어봅시다.
그래, 그 느낌대로 끝까지 좋은 성과 있기를.
감사합니다.
상병 박건형! 나의 뜨거운 마음을! 나의 뜨거운 마음을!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받을게.
네! 이병! 이병! 이병 김동현!
그래, 김동현. 우리 부대가 항상 재밌지?
그러니까.
왜? 얘기해봐, 왜?
선임들이 그 각오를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웃음을 지금 못 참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똑바로 할 수밖에 없을 거야. 똑바로 할 수밖에 없을 거야.
아, 그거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전입신고하러 왔는데 제일 막내인 이병이 대대장님 앞에서 웃었다는 거는 부대가 뒤집어질 일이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전입신고는 웃음 참는 게 항상 어렵습니다. 왜냐면 항상 부대를 들어가기 전에 이번엔 또 어떻게 견디냐, 너무 들어오기 싫어하는 이야기를 하다가 대대장님 앞에 신고를 할 때만 투철한 정말 군인정신으로 무장한 사람이냐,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이병 육성재! 비록 이름은 육성재이지만 칠성부대에서 나갈 땐 한층 성장된 모습인 칠성재로 나가겠습니다.
고맙다.